안녕하십니까, 삼대장입니다.
쌈 투대장?
자, 오늘 그거예요. 저희 유닛 뭐냐면 01이에요. 전 0.
<laughs> 정원입니다. 아, 저희가 여기 홍대에 촬영차 왔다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네, 오늘 남쪽 지방 최고기온 37도래요.
네. 오늘도 폭염주의보래요. 네.
그래서 시원한 건 하나 마시려고 하는데 재밌는 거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세계 최초로 아메리카노인데 커피가 1리터래요.
와, 커피가 보통 한 200, 300ml 아닌가?
1리터. 네. 네, 보통 이제 사이즈가 한 많아봐야 한 500ml 정도 하는데 1리터로 한번 시원하게 들이키려고 한번 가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날씨도 더워 죽겠는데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한번 빨아보죠.
네. 네, 영원 콤비가 갑니다.
네.
영원한 가온 절대 없어. 갑시다.
와, 이것이 바로 네, 이름이 몬스터 커피.
자, 와, 몬스터 커피래 이름이. 몬스터 써있죠? 몬스터 괴물.
보통 그 샷이 하나 들어있잖아요. 이거 4샷, 4샷.
네 방 맞는 겁니다. 네 방. <laughs>
네, 그러면 실내로 들어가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
마셔보겠습니다. 자,
자, 일단 여기 실내가 굉장히 고급집니다.
<laughs> 여기가 고오급 카페예요. 네, 거의 뭐 쇼미더머니의 심사위원석 느낌이네요.
<laughs>
해가지고 Let's get it 이런 거 있죠?
네, 저는 딥 플로우입니다.
아시죠? 딱 페일 버튼 같은 거 이렇게 눌러주고
네. 이런 거 딱 이제 비트 이제 나오고 DJ 다크 Let's get it 이러잖아요.
<laughs> 그게 고오급진 느낌입니다.
네, 아시죠? 네, 일단 저희가 한 입씩만 먹어볼게요.
네.
얼마나 센지.
일단 1리터 이만합니다.
네.
이지영 얼굴에 비해서
일단 제 대가리가 왕대가리거든요. 근데 제 왕대가리 옆에서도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죠?
세계 최초래요. 그럼 한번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.
네.
제 아왕이기 때문에.
네. <laughs> 어때요?
어때요? 그러니까 이게 4샷이긴 한데 물의 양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보통 아메리카노랑 비슷비슷해요. 네가 마셔봐.
그러니까
저 사실 아메리카노 허접이거든요.
제 형 아왕이지만 제가 아고입니다. 아고. 네, 아메리카노 고수.
<laughs> 재영이가 아메리카노 즐겨 마시거든요.
오.
<laughs> 어때요?
일반 아메리카노보다는 세긴 셉니다.
네. 아, 세?
네, 근데 그렇게 막 엄청 센 건 아니에요. 그러면 저희가 그 도전의 아이콘 아닙니까?
네. 즉석 도전?
네, 저는 요거를 원샷 해보려고요.
<laughs> 원샷?
네.
이거 원샷 하면 그런 설이 있어요.
네. 네.
심장 박동이 너무 빨라지고 막 그런다고.
아니 근데 원래 카페인 섭취량이 그 몸무게에 비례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0.1톤이 넘기 때문에 이 정도는 거뜬합니다.
아.
100kg가 넘지 않으시는 분은 따라하지 마세요.
100kg 넘는 분들 따라하지 마세요. 얘는 비정상입니다.
제가 워낙 커피를 즐겨 마시기 때문에.
<laughs> 이거 봐봐.
와,
이걸 어떻게 원샷해. 말이 안 돼. 물 1리터 원샷도 힘들겠다.
이게 빨대가 두 개가 꽂혀 있어.
이거 둘이서 먹으라는 거예요, 사실 이거.
네, 혼자서 절대 못 먹어요, 원래.
아, 와.
그럼 원샷 해보겠습니다. 얼음도 많아서 뭐 이거 얼마, 양 얼마?
진짜로? 대단한데요?
저 아시잖아요. 저 사나인 거 아시잖아요.
<laughs> 그건 아는데 한번 해보세요. 신기할 것 같아.
진짜 따라하지 마세요, 여러분.
절대. 오.
오, 커피 광고처럼 찍어줄게.
와. 아, 숨 쉬면서 마시세요. 큰일 납니다. 엄청 고통스러워 하시는 것 같은데요?
오. 뭐야, 뭐야.
뭐야 이거?
자,
안 돼? 될 줄 알았는데?
two shot에 갑니다.
아, two shot. 자, 얼마 남았어요?
아, 거의 반 이상 마셨어요.
아, 진짜 거의 다 마셨는데.
잠시만요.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원샷 할 수 있다고요? 저는 그 마시다가 숨이 막혔어.
아, 제가 한번 해볼게요.
한번 해보세요.
그러니까 네, 저는 왜냐면 뭐 먹는 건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 목으로 넘기는 건 좀 잘해요, 저.
형이?
그리고 제가 초등학교 때 그 수학여행 장기자랑 때 물 2리터 원샷하기 해서 성공했거든요.
네.
제가 한번 가볼게요.
오, 고수다. 오, 진지해. 진지 잡수예요? 오, <laughs> 이거 멈췄어 지금.
아니, 아예 안 줄어들어. 내 이렇게 찍고 있는데 지금.
이게 약간 숨이 막히더라고. <laughs>
아씨.
나보다 못 마셨어.
아씨, 다 묻었어.
뭐 2리터를 뭐 내가 중학교 때 2리터를 먹었는데 <laughs> 500ml도 못 먹었어 지금.
이게 뭐야, 이게.
실패 요인을 말씀드릴게요.
예.
너무 차가워요.
그러니까 숨 막혀.
목구멍 어는 줄 알았어.
너무 차가워서 약간 숨 막히는 느낌 들어요.
어우, 잠시만요. <laughs> 너도 한번 마셔봐.
자, let's get it. 그냥 맛은 일반 아메리카노랑 큰 차이가 없어요.
네.
예. 또 왜 이렇게 오래 먹냐?
<laughs> 뭔데 이거? 쿨 서머 광고? <laughs>
카메라가 제 머리 아파하는 순간 초점 나갔어.
저도 한번 도전해봤는데, 너무, 너무 차갑다.
많이 마시기? 그치, 그래서 안 된다니까.
커피 광고 한번 해주세요. 아이고 머리 아파 이런 거 해주세요.
더운 날씨.
아우.
<laughs> 머리 아플 정도로 시원해 보셨어요? 좋습니다.
저는 거의 다 마셨어요.
와우. 요즘 날씨 너무 덥잖아요.
네.
요즘 같은 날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마시면 시원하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대용량 1리터 커피 한번 드셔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면 저희는 오늘 스웩 있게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
네.
I'm done. Daily 삼대장 is over.
DJ 도유, let's get it!
Get it! 1리터 아메리카노를 먹고 왔는데요. 제가 이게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이게 싱가포르에서 없어서 못 판다는 헤븐 코코넛 커피.
이건 하와이안 레모네이드.
어때요?
알로하.
알로하.
네, 알로하.